자, 뭐 미국 시장은 굉장히 강하게 뻗어 올라가는 모습이 일단 보였어요. 나스닥이 일단은 1% 이상 다시금 반등을 좀 강하게 해주는 모습도 일단은 보였습니다. 미국 시장 보니까 우리 시장하고는 다르게 정말 시원한데, 그렇죠? 연준 FOMC에서 내년에 금리 인하 전망에 대한 얘기가 일단 있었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미국 시장은 한 번 더 슈팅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은 보였습니다. 12월에 FOMC 정책금리 동결이었고요. 점도표에서 내년 3회 인하를 지금 전망하는 점도표상의 움직임이 일단은 나왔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게 되면 이제는 우리가 실업률 나왔던 거 일단 봤는데 3.7 정도 나왔죠. 그래서 미국은 안정고용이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도 봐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은 성장을 지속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에너지 가격, 휘발유라든지 하는 가격들이 계속 좀 하락을 하면서 물가는 계속 좀 떨어질 수 있는, 소위 말해서 골디락스 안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들 일단 나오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미국 시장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 1.38% 일단 급등해주는 그런 모습도 일단 보였습니다. 파월의 기자회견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죠. 물가 둔화라든지 공급 측 도움, 그리고 정책금리가 고점 부분을 일단은 왔다, 이런 얘기들도 일단 있었고요. 금리 인하 조건들을 좀 얘기를 하면서 이제 경제 자체는 내년에 굉장히 좋다라고 하기보다는 일단은 연착륙 부분에 대한 얘기들도 일단 나왔습니다. 그 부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번 12월 FOMC는 시장에서는 완전한 비둘기였다, 뭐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일단은 미국 시장 굉장히 좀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어요. 미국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다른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느 쪽이 그래서 가장 많이 올랐느냐 빠졌느냐라고 하는 부분들 일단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보도록 합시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왜 나왔나요? 어제 이제 나왔던 부분들 같이 좀 체크를 해보다 보면 미국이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이렇게 돼서 <coughs> 가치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안에 있는 종목군들 흐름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언급해 드렸는데, 사실 대표 기술주들은 그다지 많이 오르지는 않았습니다. 대표 기술주들은 그다지 많이 오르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 거의 뭐 오르는 모습이 일단 없었고요. 그렇죠? 엔비디아도 0.9% 정도밖에 상승을 안 했고, 애플이 한 1.6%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구글도 0.25%, 시장 대비해서 보면은 대부분 시장만큼 상승 못했다라는 게 일단은 보이고 있고요. 다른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차라리 낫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2.4% 정도 상승을 해주고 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한 2% 정도. 대표적인 뭐라고 할까요? 대표적인 반도체, 우리가 D램이라든지 낸드 플래시 메모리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반등을 강하게 했다, 이렇게도 시장에서는 봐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이낸스 관련돼서도 일단은 뭐 한호를 좀 보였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파이낸스 관련된 부분은 미국이 일단은 뭐 금융 자체가 조금 이제 뭐 불안해지는 부분에서 지금 보면은 항상 파이낸스가 문제가 됐던 게 이런 거죠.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 자체가 너무 높게 나오면 뭐 금리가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대손 자체가 계속 증가를 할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부담이 된다 이렇게 시장에는 좀 부담이 된다 이렇게 되는데, 근본적으로 이러한 부분이 조금 완화가 되다 보니까 은행주들도 좀 강세 움직임을 보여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우리나라에서는 건설주, 우리는 지금 가만히 보면 부동산 경기에 따라서 건설주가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금리가 떨어지면 건설주가 튑니다. 오케이, 알겠다. 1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런 식의 형태들 일단 보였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즘에 미국 시장이 약간 좀 애매해요. 뭐가 애매하다라고 하냐 하면, 나스닥이 가는데 일단 나스닥 대표 종목들이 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 보면은 엔비디아 보도록 하죠. 엔비디아도 0.9% 상승인데, 이게 지금 나스닥은 굉장히 강세였는데 얘는 여기서 박스로 갇혀있는 모습 자체를 아직까지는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흐름 자체를 보더라도 완전히 상방으로 돌았다라고 얘기하기도 좀 그래요. 아직은 그냥 하방에서 오늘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폐기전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대표적인 기술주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는데, 테슬라도 보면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돼 있고 하락 추세 내에 여전히 걸쳐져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추세가 못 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나스닥 시장 자체는 강세로 가고 있는데 우리 시장에 대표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테슬라라든지 엔비디아의 주가 자체가 강세를 보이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시장도 미국 시장에 비해서는 상대적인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기억은 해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장 대표적인 종목군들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군들 움직임 중심으로 보도록 할 텐데요. 어쨌든 우리 시장에서 오늘 거래시장에서 가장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포스코 퓨처엠이고요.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카카오 반등 중입니다. 카카오는 우리가 했는지가 지금 상당 기간 지났습니다. 예전에 카카오 하고 난 다음에 카카오는 압수수색 얘기가 또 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굉장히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이 우리가 이제 압수수색 자체가 악재다 호재다 이걸 판단을 하지 말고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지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하고, 두 번째는 시장의 원칙, 우리가 지금 대응하고 있는 파워 trading 상의 원칙이 깨지지 않으면 괜찮다라고 말씀해 드렸는데 일단 계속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1차 저항 자체 이제 거의 다 다가왔어요. 지금 좀 강하게 저항을 잡을 수 있는 지수권이 여기죠.
다 왔습니다. 일단은 55,300원 정도 되는 걸로 보이는데 55,300원에서의 가격 흐름 어떤 식으로 보여줄 수 있는지 계속 체크를 해보도록 하고요. 아까 포스코 퓨처엠도 뭐 강세였습니다만은 우리는 2차전지 안에서는 요거 하고 있죠. SKI 테크놀로지 지금 공략 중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금 SKI 테크놀로지는 우리는 이렇게 박스로 보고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상방으로 지금 방향성 턴하고 난 다음에 계속 좀 달려주고 있는 모습이라서 홀딩 관점 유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장 핫한 종목들 중에 하나는 바로 삼성물산 아닌가 싶은데요. 삼성물산도 이전에 한번 언급은 해드렸죠. 삼성물산 말씀은 그렇게 드렸어요. 첫 번째로는 아파트 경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요즘 삼성물산이 단순히 아파트 부분은 뭐 경기가 좀 좋지 않다 이런 얘기는 나오고 있지만 미국 내에 공장들 많이 짓고 있죠. 그러니까 삼성이 반도체도 짓고 있고 그 다음에 2차전지도 짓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짓고 있는데 이거 지을 때 그러면 누가 지을 것인가? 삼성 거를 갖다가 뭐 GS가 짓는다든지 삼성 거를 딴 데서 짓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삼성물산은 기본적으로 실적이 일단은 버팀이 된다 이렇게도 언급해 드렸고요. 지금 중간에 강한 저항권 자체도 지금 돌파를 해서 지금 각도가 거의 70도 정도로 지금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전에도 말씀을 해드린 것처럼 시장 안에서 2차전지가 된다, 반도체가 된다, 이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고를 좀 유연하게 열어두시면 시장에서 수익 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이 드니까 그런 부분도 기억을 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삼성 SDI 좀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 아직 모양은 아니고요. SK이노베이션도 아직은 아니고 네이버, 오늘 네이버도 올라갑니다. 최근에 이제 플랫폼 관련된 부분은 카카오하고 네이버하고 둘 다 언급을 해드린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완전히 상방은 아닙니다. 카카오는 상방으로 지금 바뀌고 있는 중인데 네이버는 상방이 아니고 네이버는 박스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이번 박스권 상단 가격권은 한 23만원 정도로 보고 있으니까 기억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올라오고 있는 게 한진칼입니다. 한진칼은 이전에 앞에 폭포 떨어지는 것 때문에 제가 좀 불안하다 이렇게 얘기는 해드렸는데 오늘도 일단 쉬지 않고 올라갑니다. 이 돌멩이 떨어지냐 마냐 이거 제가 얘기를 한번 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전에 폭포수 떨어졌던 그 자리 근처까지는 일단 와 있는 그런 상태인데 한진칼은 조금 안전하게 하려고 그러면 6만 원 5천원 뛰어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매물대가 64,200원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돌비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일단 거래소에서는 움직임을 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코스닥 종목들을 보도록 하죠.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HLB가 좀 강세입니다. 그렇죠? HLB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근데 HLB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 정도 흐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는 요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한번 보면 여전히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패턴 상단 거의 다 왔고요. 지금이 맥점입니다. 여기서 밀리느냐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한 번 더 갈 수 있느냐 못 가느냐가 정해질 것 같으니까 그 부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HPSP, 그 다음 JO 올라가고 있는데 JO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고요. 오늘은 10% 이상 기염을 토합니다. 단지 종목은 하방입니다. 예전에 이제 언급해 드릴 때 첫 번째 상장한 종목들은 일반적으로 첫 번째 진폭 안에서 움직인다라고 말씀해 드렸고, 그것 때문에 한 거죠. 첫 번째 진폭 안에서 반등 시작, 그쵸, 올라가고 있는데 36,000원 저항이 있으니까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겠고요. LNF 아니고 성일하이텍 아니고요. 케어젠도 아직은 아니고, 루닛 아직 아니죠. HLB 아니고, 보로노이 아직 아니죠. 카카오게임즈 아직 아니고, 큐렉소는 아직 하락 중입니다. 하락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뭐 자잘하게 먹을 거리는 있을 것 같아요. 자잘하게 먹을 거리는 있다라고 하는 이유가 이렇게 추세 전환됐고 지금 기술적 반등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계속 반등하고 있는 중이니까 여기서 뜨면 자잘하게 먹을 거는 있을 것 같으니까 잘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아직 아니고 클래시스는 반등하고 있는데 바로 역사적 고점 바로 위에 있고요. 그 외에는 WCP는 아까 SKI 테크놀로지하고 같은 거예요. SKI 테크놀로지처럼 분리막 관련된 종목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전에 미국의 2차전지 관련된 이슈가 하나가 있었죠. 그러니까 중국산 사용 안 하는 거 안에서 중국산이 거의 이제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쪽이 분리막을 중국산이 장악을 하고 있는데 이거 안 쓰면 당연히 한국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SKI 테크놀로지 안 하시는 분들, 2차전지에 관심이 있는데 SKI 테크놀로지 안 하신 분들은 WCP 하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으니까 이거는 체크해 주세요. 채팅창에 WCP라고 일단 적어 두시고, WCP는 요번엔 그냥 들고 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52,900원 돌파를 하면 이탈 가격을 46,350원으로 잡고 대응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기억을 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오늘 조금 특징적으로 보이는 종목군들은 아까 이제 그 얘기를 한번 하긴 했습니다만은 지금 해상 운송이라든지 하는 종목군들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일단 있으니까 그거 기억을 해 두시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헥토 파이낸스입니다. 헥토 파이낸스는 이거는 최근에 이제 중국이라든지 글로벌 우리 직구 관련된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가파르게 추세를 한번 바꾸는, 죄송합니다. 추세 잘못 껐네요. <laughs> 욕먹죠. 추세 잘못 끄면 강준영이가 지금 위에서 이렇게 박스로 떨어지고 있는데, 원래 이제 폐기전으로 바뀌었다가 주가 여기 추세 돌파하고 난 다음에 폐기전으로 바뀌었다가 박스권 하단에서 지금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요. 헥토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 상단이 한 36,000 정도 되니까 끌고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끌고 와 보셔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케이. 근데 시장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미국 시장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우리 시장은 아직까지 저항선 근처에서 헤매고 있어요. 저항선 근처에서 헤매고 있고, 시장에서 그 미국 시장이 그 대표 주도주들이 못 가면서 시장이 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라서 여전히 시장 안에서의 순환매라든지 하는 부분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의 시장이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미국하고 우리하고 시장을 좀 분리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지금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고가에 참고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시면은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또 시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이팅입니다.